네, 반갑습니다.
예, 여기는 사당역 3번 출구입니다. 오늘은 영주시 향우회 산악회가 5월 산행으로 서초구에 있는 우면산으로 향했습니다. 사당역에서 출발해서 우면산을 지나 양재 시민의 숲까지 가는 서울 둘레길 10코스인 우면산 코스입니다.
안녕하세요.
거리는 약 7.6km로 소요시간은 3시간 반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만남의 시간이 10시인데 아직도 오시지 않는 분이 계셔서 전화를 해보니까 지하철 5호선에 방화가 발생했다네요. 그래도 10분 정도만 늦게 도착해서 출발을 합니다. 방배 우성아파트 106동 입구로 들어가서 101동으로 나와 올라가다 보면은 보물상이 나오는데 여기가 바로 우면산 들머리입니다.
내려가죠 이제. <laughs> 올라왔으니까 내려가요.
내려가자는 지금.
이렇게 내려올까요? 이렇게. 여기가 오늘 여기서 이렇게 대성사로 해서 매헌의 시민의 숲까지 여기까지 가는 거야?
대장님 위로해요. 앞에 가서.
자, 여기서 매헌의 숲까지 6.8km.
나오다 안 나오다 그러니까. 아니 또 안 나온다고.
예, 여기 우면산은 소가 누워있는 그런 형상이라서 우면산이라고 하네요.
원래는 삼성산처럼 관악산의 일부였지만은 일본이 1930년에 남태령 고개를 확장하면서 관악산에서 떨어져 나왔답니다. 네, 우면산 하면은 저는 우면산 산사태가 제일 먼저 생각납니다.
그 샀다고?
이제 이어 가다 보면은 산사태 났던 곳도 이제 지나가게 되겠지요.
자, 매헌 시민의 숲이
아니, 6.2km네 여기. 아까 3. 몇 km 더니만.
아, 아니야. 아까 6.8이었나 모르겠어.
아, 중간 좀 많이 했구나.
6.2km.
1.9에 우리도 같이 이래.
여기 우면산이 전방지역도 아닌데 지뢰가 있었다네요. 1968년 김신조 사건 이후 북한의 특수부대 기습에 대비하기 위해서 우면산 일대에 M14 대인 지뢰를 매설을 했답니다.
개심장이다.
이후 1999년부터 7년간 지뢰 제거 작업이 있었지만은 우면산 정상 방공포 기지 근처에 매설되었던 10여 발은 아직까지도 확인이 안 되고 있다네요.
뒤에 더 있어.
군 당국은 예술의 전당 뒤쪽 등산로 주변에 과거 지뢰지대라는 경고문 및 콘크리트 방벽과 안전 울타리를 설치해놓고 출입을 막고 있답니다.
좀 쉬어.
90년대 초 지뢰지대 철조망을 넘어 나무를 채취하러 간 한 남성이 지뢰를 밟고 다리가 절단된 바도 있답니다. 야, 이 우면산이 293m라고 우습게 볼 산이 아니네요.
여기가 정상인가? 어? 쉬어가는 곳이요?
스트라이프 너무 맛있다.
그게 뭐야?
무.
무.
수분 보충.
순무?
수분.
수분.
어차피 못 따라온 사람은 비군으로 빠져야지.
아, 예. 먹어.
졸업은 안 했어요?
거의 졸업, 이제, 같이.
입학도 안 했어요?
이 안에 숨어가지고.
여자들도 여기 들어가가지고 교육 한번 해.
아까 보니까 굴이 이렇게
맞아, 연결돼 있어요.
붙여서 파는 까다 있잖아, 이거. 그거 되게 좋아하던데. 들어가 볼라 그랬었는데 막 꽃이 만개됐다 그래가지고 아, 이런데 핸드폰이 괜찮아서 오늘 앞에 쭉 갔다가 다시 또 찍고 다시 가절로 내려오고 뭐 이렇게.
혼자서는 그러지. 집 앞에 있는 거, 그거 찍고 찍고.
그런데도
어.
말, 그 등산하는 것도 뭐 걱정이냐.
여기가 산사태, 어? 여 태연장 있잖아, 태연장. 산사태 났던 데가 어딘가?
저 나무 뒤에, 저 맞은편 나무 뒤쪽에 패트리어트 있어요.
응?
패트리어트 서울 대공방어하는 거.
이게 공군이네.
예. 이 서울 대공방어하는 데요, 여기.
여기가 무슨 구요? 그러면 서초구에 이게 뭔 구요?
서초구야.
서초구.
이거 지금
강남이는 근데 여자 빼놓고 다 있는 거구만, 또.
네. 컵라면도 막 무파마부터 해가지고 한 세 가지가 놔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나는 우리 군대 시절 생각하고 <laughs> 야 저거는 장교들 먹는 거냐 그랬더니 아이고 우리 저거 먹으라고 갖다 놨는데 쳐다도 안 보는데 무파마 같은 거.
그러니까.
그럼.
무파마가 비싸.
와, 여기가 산사태 취약 지역. 여우에서부터 흘러내렸던가 보구나. 오, 저.
저기서부터 시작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기 공군부대거든.
아, 군부대, 저서부터, 그럼 군부대는 그때 안 내려갔나, 그럼?
공군 이게 터 닦으면서 이게 내려간 거예요.
밑, 어. 아.
저희 시작점 저기잖아요.
야, 이렇게 그냥.
그때 뉴스에도 나왔는데.
그래, 유수 나왔지.
예.
맞다, 맞다, 여기다.
아, 저 공군
야, 여기서 아직도 저 4km 남았어. 여기서 4km 남았어. 여기서 점심 먹지 뭐. 에? 양재 시민의 숲까지 4km 남았어, 아직. 검색해봐. 대장님, 여기서 밥 먹어.
아니야, 저 소망탑 찍고 밥.
예, 옆에 왜 바로
지금 몇 시야? 지금 몇 시인데?
일찍 먹어야 되지. 지금 10시 하면 30분.
그것도 좀 푹 쉬면 돼요. 12시 30분 먹어야 될 동안.
그 아파트를 덮친 거 아니야. 사람 다 죽었잖아, 많이 죽었잖아, 그때.
오.
어마어마했잖아요. 이 계곡에 싹 들어가면서 저 아파트 덮쳤다니까. 그때 아파트가 넘어지진 않을까요?
아니, 들어가지 않고 뚫고 넘어갔죠.
흙이 다 했대요. 아, 그때 집이 넘어졌어요, 그때?
아니, 과정을.
창틀이 온데간데 없습니다. 남부순환로는 차 대신 흙과 나무 더미로 뒤덮였습니다.
미리 폭발시켜버리면은
그러더라고. 저 밑에 저기는 마을이 시체고 몇백 구가 있고 저 집 마을이 있었는데 없다고 그리고 하고 난리 날 건데 저는 덮어버리고 그냥 가만히 끝땡.
그럼.
뭐라도 돈 가지고 되겠어요. 아이, 가만히 아이 충성 충성하니까 다르게 하는 거는 사람은 마법 이게 뭐 리더십에 마법이.
아, 저부터도 먹었는데 어떡할 거예요? 군청 거 준다는데.
야,
소망탑이 이게 이제 150m. 두 개가 150, 아니 1,500개네.
150m?
150m 소망탑.
150m.
소망이 뭐 심화 전력인데 소망할 게 뭐 있나? 시켜 뭘. 지리산 되면 아무거나.
야, 여기 아까 거기서 밥 안 먹기를 잘했다. 집 앞에 있는 거 그거 찍고 찍고.
그런데도
말도 안 해, 그건.
등산하는 것도 뭐 걱정이냐.
소망탑 오르기 전 100m 구간이 꼭 지리산 천왕봉 오르기와 같은 경사도입니다.
예.
맞아요.
자, 드디어 소망탑에 도착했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되게 부었다.
자, 하나, 둘, 셋.
뛰면 돼, 양쪽에서. 좋네.
그러니까 거는 법도 알아야 돼.
안 끼고 뭐 이렇게 해요.
자, 들어. 글씨만 보여요.
여기는 분명히 자, 한번 눌리달라 그래요.
여러분들 그 3km는 가야 되겠다.
밥 먹고 가니까 뭐.
여기 남부 터미널이 1870m. 근데 그게 안 없어. 매연의 숲.
저기서 밥 먹으려는가 보다.
아, 이거 우리 진짜 이게 뭐야?
진짜요.
5리터 알아? 5리터라.
양귀비.
양귀비.
세상에. 저거 들고 왔어요. 얼마나 무겁겠어.
양귀비 술이 이게
이건 배탈 난 사람한테 뭐.
아니요. 참 좋아하는 사람 하나.
서러워 아파와
산악회 같이 가시는 거예요. 무슨 산악회? 무슨 산악회예요? 이런 데도 많아요.
기억하나요? 지금 잠시라도.
1번이야. 1번이야. 박수 쳐.
그래도 골수네.
손을 잡고 누나 별들아 눈물을 보았지 고요한
세상에.
한아름에 꽃처럼
짠짠짠.
전라도 산악회 잘 못 끼어. 근데 전라도 사람들은 경상도 산악회 잘 끼어.
아유, 대장님 한잔 해야지.
먹고 있어.
님의 꽃이 편한 마음
오. 야, 여기는 뭐 타는 곳이냐? 뭐 의자도 하나 있는데.
그러니까 그럴 때 이거 그러니까 이 산에 와도 특히 발 조심해. 그때 같으면 그냥 에이 하고
쭉 뻗어요. 쫙 뻗어.
야, 메스검 탄다.
매마다 메스검 타게 생겼어요.
이 종아리가 땡겨.
막 부러뜨리지 말고. 그 어떻게 하는 게 막 관절을 그냥 꺾어버리는 것 같아.
꺾어야 돼요.
아이, 그래 하는 거 아니야. 여기를
산행시 응급처치 방법도 알아야 돼.
들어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해주는 거야.
그렇지. 오케이.
스포츠 경기도 안 봐? 아, 참.
나 저번에 있지 곰배령 가가지고.
이래 해주는 거야.
빨리 아스피린하고 줘야 돼. 내 가방에 있던 게 없네.
아스피린 찾으셔.
아, 나도 지날라 그래.
아, 나도 지나.
야, 옆에.
뭘 업어, 등팔이.
아, 씨.
아니, 배낭도 하셨네.
배낭 줘요. 배낭 후에 아니라는 얘기.
괜히
업을 수 있어?
아니야, 그리고.
아니야,
아니야, 이제 갈 수 있어.
이참에 한번 업어보는 거지.
야,
좀만 잘 가면, 잘 가네.
야, 교민이가 응답하니까 도망가는 거 봐라. <laughs> 썸 탈까 싶어가지고.
내가 그렇게 싫다는 줄 알아.
맞아.
지가 어디 있어? 고양이를 불러야 되는데. 지가 어디 있어? 아, 내가 없는다 그러니까 벌떡 일어나네.
아니, 지향이 아니라.
나가 좀 더 누워.
야, 앞으로 누가 지났다 그러면은 네 등을 갖다 들이대. 그러면 다 일어나.
앞으로 고양이 새끼를 한 마리 배낭 이어가지고.
저 교민이가 완전 고양이구만.
저는 GT에 GT.
정서적으로 굉장히 도움이 돼요.
네, 심리적으로 많이 크고.
왜 안 잡숴요? 먹어.
그리고
성형촌 마을이 100m.
네. 교통수단으로 가요.
맨발공원입니다. 야, 여기 맨발공원이야.
아픈 나무 나는 아파요. 그래도 잘만 자라네. 이게 뭔 나무일까?
여기서. 나 사진 찍는 돼요? 사진 찍는 되죠?
오리나무다, 오리나무.
나무가 멋있네.
자리곰 따자, 자리곰.
자리곰?
응. 저기 한국교 교청이네.
저 집이야?
아니요.
가면요 충분해요. 30분 걸린다는데.
그래요.
메타세카이어.
예, 거기 여기 이거 말고 영덕에 예? 메타카이어 숲 그 해놓은 게 있어, 개인이. 굉장히 유명해. 한 20만 평에다가. 그거 한번 가세요. 가면 내가 전화 주시면 내가 잠자리 다 해줄 테니까. 그거 우리 처갓집이야. 기가 막히게 해놨어. 내가 와 살으라는데 개뿔이야. 그거 내가 살아.
거기 어디?
영덕 영해.
영덕 영해. 이거 뭐야, 어디네?
어디? 아우. 어디? 아, 사모님은 진짜 좋은 거 맡아가지고 또 우리 회장님 드리려 그러죠.
야,
어디네?
아, 뭐 어디다 어디 먹으면 안 돼.
아니, 이거 봐요.
먼지 구덩이.
이거 하나 드세요.
먼지 구덩이, 먼지 구덩이.
아니야. 병 걸려.
빨리빨리 가요.
아, 맛있다.
맛있다.
진짜 맛있다.
아, 이거 어디 나무?
야, 어디? 야, 대단하네, 어디라면.
저건 엄청 큰데. 바닥 시커먼해. 바닥에 저 자리 깔고 위에 흔들면 그냥.
원래 그래 하는 거야.
딱 보면 다 아네요, 그냥.
야, 저거 억수로 크다. 뭐, 왜 이렇게 커?
뭐가요?
잉어가.
아, 잉어야 뭐 천지지 뭐.
아, 근데 크기가 너무 커. 니 완전히 오늘 완전히.
아, 시간이 3시 약속을 해놨으니까.
야, 니 진짜 알고 그런 거야.
일부러.
에이씨, 그럴 것 같으면 노인네들이 여다 해놓고 가야지. 변명이 안 돼, 씨.
걸어야 돼.
에이씨.
2만 번.
야, 이거 메타스카이어.
이게
여기가 메타스카이어.
멋있다. 요 메타스카이어.
아, 이게 절대 돌아온 게 아니에요.
하나, 둘.
살아야 될 사람이.
오리집하고. 한잔 해야지. 이거만 하지 말고.